예, 시작하겠습니다. 진보당 대변인 홍성규입니다. 오늘 오후 브리핑 두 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정무장관 열 명을 임명한들 무슨 소용이겠습니까? 대통령의 입은 꾹 닫혀 있는데. 정부가 오늘 관계부처 합동 브리핑을 통해서 정무장관을 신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해관계 갈등 조정과 국회 정부 간 원활한 소통 등 정무 기능 강화가 정부가, 신, 정부가 설명한 신설 배경입니다. 총선 참패 십이 일 만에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처음으로 브리핑을 열어서 홍철호 정무수석 인선을 발표한 지 불과 칠십여일밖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때도 대통령실의 정무 기능 및 야당과의 협치 강화를 이유로 들었습니다. 차관급인 대통령실 정무수석 대신에 장관급 정무장관을 임명하면 과연 지금의 이 끔찍한 불통이 제대로 풀리겠습니까? 뭔가 단단히 착각하고 있음에 틀림없습니다. 갈등과 불통의 핵심은 누가 보더라도 대통령 본인입니다. 대통령은 여전히 국민 앞에 나서지 않고 이미 산처럼 쌓인 숱한 의혹들에 대하여 입을 꾹 다물고만 있는데 정무장관을 새로 임명한들, 아니 하나가 아니라 열을 임명한들 과연 무엇이 달라지겠습니까? 대통령 실장이 아니라, 대통령실 대변인이 아니라, 정무수석이나 정무장관이 아니라 우리 국민들의 눈은 오직 대통령의 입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부터 양평 고속도로, 명품백 수수 의혹까지 켜켜이 쌓인 대통령의 배우자 김건희 여사에 대한 대통령의 입장은 무엇입니까? 안타깝게 목숨을 잃은 해병대 채상병 순직 사건 관련하여 대통령이 직접 임성근 전 사단장의 구명에 나섰다는 것입니까? 아닙니까? 김진표 전 국회의장이 기록한 대통령의 이태원 참사 음모론 동조는 또 사실이라는 겁니까? 아니라는 겁니까? 정무장관 신설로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 대통령 스스로 우리 국민들 앞에 나서서 입을 열어야 합니다. 대통령 탄핵 국민 동의 청원에 무려 팔십만 명이 넘은 지금 이 시각에도 대기인원, 대기인원 오만 육천여 명, 대기시간 일곱 시간 사십이 분이 찍히는 이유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후진국형 안전사고의 원인은 정부 여당의 반노동정책 때문 아닙니까? 추경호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어제 고위당정협의회에서 화성 아리셀 공장 화재 사고 관련하여 부끄러운 후진국형 안전사고라고 규정했습니다. 백 번 당연히 옳은 말입니다. 그런데 규정만 있고 진단은 없습니다. 원인을 제대로 찾아야 앞으로 똑같은 사고를 다시 겪지 않을 것 아닙니까? 추경호 원내대표도 부끄럽다고 했던 이 후진국형 안전사고의 원인은 바로 윤석열 정권과 국민의힘 그리고 정부 여당의 반노동적 정책 기조 때문입니다. 국민의힘은 중대재해처벌법 확대 시행을 완강하게 반대해왔으며 지금도 이 년 유예하자는 안을 이른바 민생법안 패키지 일 호라며 소속 의원 전원이 서명하여 발의하고 있습니다. 이정식 고용노동부 장관은 아리셀 참사 이후에도 노조법 개정 국회 입법 청문회에 나와서 버젓이 정합성에 맞지 않는다는 궤변을 고수했습니다. 이번 사고에서도 만연한 불법 파견으로 희생자의 신원을 확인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는데요. 윤석열 정부 들어 불법 파견 감독량이 전 정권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음이 통계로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주 노동자에게는 노동인권은커녕 최저임금도 아깝다고 공공연하게 제기하고 있는 곳이야말로 정부 여당 아닙니까? 이러면서 무슨 후진국형 안전사고 타령입니까? 아무 책임 없다는 듯 정부에 대고 사고 원인 규명과 재발방지책 마련을 주문한 추경호 원내대표의 발언은 그야말로 파렴치한 유체이탈 화법입니다. 정말로 부끄럽다면 추경호 원내대표의 그 부끄러움은 본인을 포함한 국민의힘과 정부로 향해야 마땅합니다. 시급하고 구체적인 재발 방지책은 바로 집권여당 국민의힘의 중처법 유예안 철회입니다. 아울러 자리에도 어울리지 않게 반노동 정책의 선봉장을 자임하고 있는 이정식 고용노동부 장관부터 경질하고 노동정책 기조를 지금 즉시 전환해야 합니다. 이상입니다.